현역인 김한표 국회의원의 불출마로 팔 년 만에 새 인물의 탄생을 예고했던 거제시. 십육 일 오전 세 시쯤 개표가 완료된 거제시 국회의원 선거에서 미래통합당 서일준 후보가 오십 점 팔 퍼센트를 득표해 당선됐습니다. 이 위 더불어민주당 문상모 후보와의 격차는 만 육천육백십일 표, 득표율은 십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습니다. 서 당선인은 조선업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경제를 되살리고 거제다운 거제를 만들겠다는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위대한 거제 시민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만 시민 모두에게 정말 감사를 드리고 또 함께 뛰었던 우리 후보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십오만 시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거제, 거제다운 거제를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해 보궐선거에 이어 여야 후보가 일 년여 만에 재대결을 벌였던 통영 고성. 개표 초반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한 정점식 후보가 오십팔 점 삼 퍼센트를 득표해 당선됐습니다. 이 위 더불어민주당 양문석 후보와의 격차는 이만여 표, 득표율은 약 이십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압승을 거뒀습니다. 정 당선인은 지역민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지역 현안 해결과 경제 살리기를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존경하는 통영 고성 주민 여러분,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주민 여러분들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통영과 고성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일 잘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 국회의원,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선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단체장이 당선됐던 거제와 통영 고성. 이번 총선에서 남해안 두 개 선거구 모두 미래통합당 후보가 당선된 만큼 앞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국회의원과 단체장 간의 협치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